안녕하세요, K리그 팬 여러분. 오늘은 카야와의 두 번째 승부.
예! 진정한 올해 마지막 게임 가야와 이제 한판 승부가 남았습니다. 저희는 필리핀을 못 갔기 때문에 다 같이 응원할 수 있는 거 트라이포트에 와가지고 열심히 응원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인천 선수들의 승리를 위하여!
아, 너무 좀 식상했다. 위대한 인천의 승리를 위하여. <laughs>
<laughs> 자, 오늘 사장님이 1시간 빨리 열어주신다고 해서, 아, 열었나 보다. 지금 불 들어왔어. 빨리 올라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푸드 너무 영롱한데요? 저희도 가고 싶었는데 딸일 때 못 갔거든요. 야, 아이, 감사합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당번 못 잡으셔서 여기 오시는구나.
예, 실패했어요. 거기 뭐 거의 1분 컷이잖아요, 당간은. 당간 한번 꼭 가보고 싶어요. 자리가 있나? 오, 자리 있다. 자리 있다.
그 뭐야? 당구 말고 포켓볼.
포켓볼?
같이 나중에 우리 셋이 치자 그랬어.
아, 그래? 한번 해보자 그래. 빵, 빵.
좋아한다. 다행이다. <laughs> 야, 울어야 되는 상황이야. 야, 이거 울어야 되는 상황인데. 인생에 질린 것 같아. 너무 많이 알면 탈이야. <laughs> 모르면 행복하다.
원래 우리 아기두루미는 올 수 없는데요. 사장님이 부모님 동반하면 데리고 올 수 있다라고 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어때? 트라이포트? 좋아? 마음에 들어? 당구도 해보고 좋지 뭐, 그지? <laughs>
산동 졌으면 좋겠다. 아, 산동 이겨야지 우리 가지.
당구 이겨야 돼요, 뭐. 왜 그래?
<laughs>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지금.
이게 두 가지 마음이 싸우는 거야. <laughs>
<laughs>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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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근데 그거 알아?
뭐?
우리 축구센터 훈련 구장이 인조잔디다.
아, 그러네. 아, 적응은 문제 없겠네. 그러고 보니까.
아, 이런 리액션 때문에 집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
아빠.
훨씬 재밌지.
여기가.
<laughs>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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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우와! 아, 갑동원! 어!
프레첼이랑 먹어.
알아. 밖에 없는데.
맛있어? 사장님이 더 맛있게 만든 거야. 그치? 이거 사장님이 시즈닝 더 하신 거지?
어? 어, 맞아.
여기 사장님이 더 맛있게 만드신 거야.
어.
왜? 나 때문에?
아니, 평소에 만드셔도 안 왔을 때도. <laughs>
응! 예! 너네! 박수호! 박수호! 예!
아빠, 나 할 말 있어. 박승훈 역시 아챔 잘하네.
<laughs> 우리가 이제 리드하고 있으면은 산동 요코하마 경기가 더 중요해.
요코하마가 이겨야 돼?
아니, 산동이 이겨야 돼.
왜?
<laughs>
요코하마 아빠가 재밌어서 좋아하잖아.
근데 현실은 산동을 응원해야 돼.
내가 오빠 그거 핸드폰 보고 있을 때 요코하마 골 이렇게 장난치고 싶었는데 여기 파격이 좀 클까봐.
그냥 큰일 났소리야, 그래서.
<laughs> 장난 못 쳤어. <laughs>
<laughs> 난리나, 이거. 막 근질근질거려, 막 하고 싶어서? 어?
아, 오빠만 속이면 되는데 너무 많은 사람을 속일까봐 피해자가 많아질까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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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막 앞으로 터치했어야 되는데. 그치, 찬스!
와!
예!
최우진!
좋아, 최우진!
와!
와!
박승호, 최우진!
최우진!
영건이들!
떡잎부터 다르다, 최우진! 산둥 화이팅! <laughs> 산둥 니네만 잘하면 돼!
<laughs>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요코하마 골 넣었어? 요코하마 골 넣었어, 지금. 요코하마 골 넣었어, 지금.
전반전 한 줄 평.
할 수 있어, 산둥! 산둥아, 제발 힘을 내.
아, 산둥 어떡해.
아, 지금 1대0으로 산둥이 지고 있어, 지금. 자, 후반 시작, 후반 시작, 후반 시작. 좋아, 좋아, 시작하자마자 좋은 찬스. 아,
요코하마 또 넣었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산둥 왜 그래?
정신 차려, 산둥! 아니면 이렇게 된 거 요코하마가 두 골 더 넣어라.
산둥이 이길 생각이 없대.
엄마야, 그냥 힘내라 그래. 한 골 더, 한 골 더!
아, 요코하마 한 골 더!
요코하마 한 골 더! 요코하마 한 골 더, 한 골 더!
아, 아!
요코하마 3대0!
진짜 죽음의 조는 우리였다는 거 알아? <laughs>
아니, 승점 12점인데 이렇게 이기면은. 그치, 그치, one shot one kill! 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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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계속 여보, 탄식 소리만 들리고 있어, 지금. 아, 그러니까, 아.
탄식의 후반이다.
오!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야, 그거를 안 못 넣으면 어떡해! 아유, 정말! 아우, 정말, 야, 그거 넣었어야지! 야, 진짜, 반대로 때려, 반대로!
아!
아우, 정말, 저 요코하마 11번 저 누구야, 저거. 아, 개발이네, 진짜.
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화내는지 몰랐거든?
아,
보니까 진짜 화가 나네.
진짜. 야, 니네 응원하고 있다고.
할 수 있어, 요코하마.
아, 우리 5분 남았네.
뭐야?
그치, 그치, 그치. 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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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아! 자, 우리 페널티킥, 우리 페널티킥, 우리 페널티킥 어딨어? 자, 우리 페널티킥.
저거 여기다 주면 안 돼요? 요코한테 주면 안 돼요? PK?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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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쁘게 올려봐. 아유,
<laughs>
어우, 오, 김도혁 골.
골.
이 한 골 요게 주고 싶어. 요코하마 골!
아, 할 생각이 없다 애들.
요코 골! 요코 골!
우리랑 올라가기 싫은가 봐. 인천 승.
아, 우리 인천 이겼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그래도 끝났나? 아, 쌍둥 공격으로 끝나네.
아,
끝났다. 아,
아!
자, 정말 아쉽게도 우리 인천 유나이티드가 16강에 진출을 못했습니다.
뭐?
내년에 잘해서 다시 또 아챔 도전해 봅시다.
아니, 내년 못하잖아.
그러니까 내년 내후년을 위해서 내년에 도전해야지.
대구 쳐서. 내후년 아니야, 내내년이지.
인천의 진짜 마지막 경기가 지금 이렇게 끝났네요. 16강을 노려봤지만 아쉽게 탈락했고요. 그래도 아챔 첫 진출인데 4승 하고서 이렇게 탈락한다라는 게 너무 아쉽지만 우리 선수들 그래도 수고했다라고 말 한마디 해주고 싶습니다.
아쉽다. 근데 너무 잘해서 아쉽다.
다 이거는 산둥 놈들 떼니 <laughs> 안 되면 남 탓, 그지? <laughs> 그래도 여기 이렇게 트라이포트 와서 이 인천 팬들이랑 모여서 응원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즐거웠고요. 아쉬움은 아쉬움대로 내년에 또 경기 열리지 않습니까? 저희 두루미 가족은 망년에 우리 소소하게 망년회 영상 올리면서요, 올해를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그동안 우리 두루미 가족 사랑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사랑한다 인천, 사랑한다 인천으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한다 인천!
사랑한다, 인천!
아, 파검주 주시는데.
아, 파검주, 파검주 찍어야지.
<laughs> 파검주 주시는데.
파검주 찍어야지 그래도.
못 먹는데. <laughs> 저희 한 잔만 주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검주가 뭐야?
어때? 이거 무슨 색이야?
자,
화검.
어.
나 마시는데?
그래도 이 트라이포트에서는 아챔 16강 진출은 못했지만 이게 파검주를 주십니다.
술인데?
인천의 찬란한 미래를 위하여 건배!
담배.
건배!
내가 바보같이 예전처럼 그렇게 막 벌컥 마시겠어?
<laughs>
<laughs> 어? 무슨 맛인지 아는데?
응. 어. <laughs>